안녕하세요. 브랜드 다시곰의 디자이너 이승주라고 합니다. 네, 다시곰은 다시금 무얼 한다의 옛 우리말인데요. 다시 무얼 쓴다라는 의미와 그리고 한국적인 것을 다시 쓴다라는 그런 두 가지 의미를 중의적으로 넣고 있습니다. 처음에는요, 그냥 색다르고 싶어서 썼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독특하고 남들 안 쓰고, 그러니까 이걸 한번 해볼까라는 좀 쉬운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게 커요. 색동 제작을 하시는 원단 업체분이랑 같이 만나면서 실은 만드시는 분이 단 한 분밖에 없고 이게 지금 현재 지속 가능한 상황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이제는 좀 더 애착을 갖고 열심히 알리는 그런 브랜드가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요즘 들어서 색동이 많이 이제 이슈화가 되고 패션 쪽이나 인테리어 쪽에서도 사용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색동 생산을 멈추려고 계획 중이었는데 어, 요즘 트렌드에 맞게 다시 또 다른 색동 컬러도 개발해내고 더 한국적인 거를 좀 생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이게 짧게 이슈화되는 게 아니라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좀 색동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아, 색동이 하면은 한국의 색이구나 이렇게 알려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자주 신는 스니커즈류 아니면 캔버스화 이번에 드디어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거든요. 한국의 원단이니 한국에 있는 곳에서 디자이너가 한국에 있는 어떤 업체와 함께 만드는 식으로 해서 정말 real made in을 만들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번에 부산에 있는 신발 업체와 같이 컨택이 되어가지고 제작을 예쁘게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색동색을 의뢰를 받았을 때 좀 생소했고 고민을 많이 좀 했습니다. 했는데 막상 만들고 나니까 생각외로 좋았어요. 계기로 해서 젊은이들이 많이 좀 입고 신고 해서 어, 세계적으로 한국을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자랑할 거 많은데요. 거만해지고 싶어요. <laughs> 네, 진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모든 것은 사실 코로나가 터지고 내가 여행을 못 가니 나의 옷이 외국에 알려지면 좋겠다, 여행 가는 마음으로 좀 준비를 했던 게 있었어요. 독일에 있는 잡지 아니면은 영국에 있는 잡지, 프랑스에 있는 잡지 여러 곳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지속 가능성이란 건 굉장히 크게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델들이 참 처우가 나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대개 경우 그 브랜드만 좀 노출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사용하려고 하는지 에스엔에스에 쓰게 되면은 그 사람의 이름을 써가지고서는 조금이긴 하지만 그게 노출이 되어서 같이 상생하면 좋겠다는 말을 하거든요. 변화가 되어야지만 어떤 지속 가능한 선순환이 되는 그런 어, 패션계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 지금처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콜라보 작업을 하면서 제가 못 해봤던 분야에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펼쳐나가는 것, 지속 가능성에 있어서 많은 그런 카테고리들이 있겠지만 어, 다시곰만의 재생 섬유를 사용해가지고 만든 원단을 만드는 것, 해외 아티스트들과의 그런 콜라보 또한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Find your sustainable. 당신의 지속 가능성은 무엇인가요?